죽음 충동 억제, 관념 봉인.
교단 놈들이 곧 몰려들 거야. 정신머리 똑바로 차리고 무기부터 확인해.
나아가주게. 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나아가주게. 편히 쉬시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테니. 편히 쉬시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테니. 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나아가주게. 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편히 쉬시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테니. 나아가주게. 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이곳은 그분의 초상이요. 가까이서 자세히 보겠는가.
에이, 끝도 없이 몰려드네. 대가리에 이상한 톱니바퀴나 박고.
나아가주게.
총알 안 떨어지게 잘 관리하라고.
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편히 쉬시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테니. 내 잠든 그대를 그대 내 잠든 그대를 기릴테니. 나아가주게.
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이곳은 그분의 초상이요. 가까이서 잠든 자세히 보겠는가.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나아가 주게. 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편히 쉬시네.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그대 또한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나아가 주게. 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편히 쉬시네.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이곳은 그분의 초상이요. 가까이서 자세히 보겠는가. 나아가 주게. 편히 쉬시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편히 쉬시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그대 또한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편히 쉬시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그대 또한 잠들게. 편히 쉬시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
저 녀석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심상치 않은 분위기야. 조심해가면서 싸워.
나아가 주게. 이 스며들 듯하는 비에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
편히 쉬시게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이곳은 그분의 초상이요. 가까이서 자세히 보겠는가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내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. 한 자루는 죽어 떠난 자에 대한 축하를, 한 자루는 목숨에 묶여 살아갈 자에 대한 엄숙한 애도를. 장례는 이상으로 끝내겠소.